제네바 개혁교회 오인용 목사입니다. 자, 이 시간에 제가 좀 말할 주제는 인간의 삶에 대해서 좀 얘기하겠습니다. 예, 인간의 삶. 대부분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, 이제 과거와는 틀리게 대부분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삶에 대해서 굉장히 부주의합니다. 그 부주의하다는 얘기는 뭐냐면 자신의 삶에, 자신의 인생의 마지막 종말, 마지막 끝을 별로 그렇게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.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살죠. 세상 사람들은 지금 당장, 지금 당장, 오늘, 예, 그러니까 그것만 생각해요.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영원한 걸 생각해요. 영원한 것, 영원한 것. 예. 여러분, 인간의 삶이라고 하는 걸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봤습니까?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때요? 대부분의 사람들, 아니 대부분이 아니라 모든 사람은 결국은 어때요? <clears throat> 이 세상에, <clears throat> 이 세상에서 태어나요. 태어나서 어린 시절을 보내고 청소년 시기를 보내고 그 다음에 이제 청년 시기를 보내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이제 성인의 시기를 들어서고 그 다음에 중년, 그 다음에 노년. 이게 보통 대부분의 살 거의 뭐 거의 이게 거의 대부분의 인생의 그 모습들이죠. 물론 뭐 좀 더 일찍 이 세상을 떠나는 부류도 있죠. 뭐 아주 어릴 때 죽거나 또 뭐 청소년 시기, 아니면 청년, 아니면 중년 뭐 있어요. 어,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인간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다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. 그 단계로 다 갑니다. 근데 특별히 이제 제가 이제 오늘 우리 시대 보면 이제 장수, 이제 이 장수가 거의 공포가 돼버렸어요. 그러니까 과거에는 사실 장수를 축복이라고 얘기해요. 장수, 축복. 오래 사는 게 축복. 그 당시에는 이제 인간의 평균 수명이 뭐 한 삼십 대, 사십 대, 오십 대. 예. 과거 한 몇십 년 전만 해도 육십, 육십 대, 예. 육십 대 살면 거의 대부분 다 생을 마칩니다. 근데 지금은 이제 막 칠십, 팔십, 구십, 뭐 백 세 시대 뭐 이런 얘기도 나오죠. 근데 사실 이제 사람이 나이가 들면은 어떻게 됩니까? 나이가 들면, 나이가 들면 사실 참 비참해요. 정말 비참합니다. 누구나 다 비참해요. 아무리 뭐 돈이 많고, 지금 아무리 돈이 많고, 뭐 권력이 있고, 뭐 아무리 아무리 뭐 대단한 사람도 나이가 들면 다 비참해요. 다 비참합니다. 일단 늙죠. 병들죠. 몸이 말 그대로 쇠퇴합니다. 그 다음에 거의 치매, 거의 치매 많이 옵니다. 장수하면 일단 거의 무조건 다 팔, 구십 퍼센트는 치매가 온다고 보면 돼요. 치매 오죠.
어, 그 다음에 이제 말 그대로 우리의 몸 자체가 생명력을 잃어가는 거예요. 생명력을 잃어가는. 그러니까 지금 아무리, 지금 아무리 뭐 우리가 사람들이 그래요. 아무리 지금 뭐 먹고 마시고 여행을 다니고 즐겁고 열심히 공부하고 일하고 어, 어떤 자신의 삶의 의미를 찾고 다 그래요. 예, 물론 그게 나쁜 건 아니에요. 그게 나쁜 건 아닌데 누구나 다 결국은 자신의 생의 마지막이 다 있어요. 그 마지막이 어떻습니까? 어떤 사람은 병으로 죽겠고, 어떤 사람은 사고로 죽겠고, 어떤 사람은 살해를 당하고, 어떤 사람은 전쟁터에 가서 죽고, 어떤 사람은 사고를 당해서 죽고, 뭐 이 인간이 이거 죽는 모습, 마지막 이 모습은 다 이 다양합니다. 다양해요. 예, 다양해요. 우리가 사람, 인간이 살면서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사는 거하고 그냥 당장 오늘, 오늘, 예, 오늘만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하고 이게 인생관이 틀리죠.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엇보다도 우리는 이 땅이 아닌 영원을, 영원한 것을 목적에 두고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저 하나님 믿지 않는 다른 사람하고는 정말 인생관 자체가 다릅니다. 달라요. 다를 수밖에 없죠. 예. 우리 그리스도인이라고 해가지고 어, 우리가 뭐 마냥 젊게 살다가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. 응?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예요. 그리스도인들도 보면은 나이 들면 병들고 또 사고로 죽고 또 끔찍한 범죄로도 죽어요. 또 뭐 질병으로도 죽고, 어? 아니면 노년에 정말 어, 거의 진짜 기운이 다 빠져서 그냥 죽고 다 그래요. 또 고독하죠. 외롭죠. 예. 누구나 다 마찬가지예요. 예. 그러니까 인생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생각해야 돼요. 예. 지금 우리가 사는 문화는 옛날하고 너무 틀려서 사람이 자신의 인생의 마지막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지 못하고 살게 만들어요. 맨날 즐겁게 놀고 먹고 마시고 그냥 당장 매일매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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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 일어나는 어떤 다양한 사건, 어, 이런 것들을 사람들에게 사람들과 어울리고 놀고 이런 것들, 그 다음에 뭐 수많은 영화, 드라마, 소설 막 이런 것들에 막 빠져갖고 자신의 인생이 계속해서 간다는 걸 의식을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. 자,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을 읽는 그리스도인들, 하나님 말씀을 알고 있는 그리스도인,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것들이 얼마나 인간의 삶을 어리석게 만들고 허무하게 만든다는 거 잘 알 겁니다. 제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영원한 것, 영원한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고 천국의 소망을 두고 영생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야 됩니다. 그게 참된 인생이에요. 우리가 사는 이 세상과 시간, 이게 뭐 얼마나 가겠습니까? 길어야 칠십, 팔십, 뭐 구십, 백 세를 간다고 해도 그렇게 나이 들어서 사는 것 자체가 사실 크게 의미는 없어요. 예, 뭐 거의 몸이 쇠퇴하고 아니면 요양원에 누워있거나 어, 병들어 누워있거나 이제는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이 외롭게 고독하게 살거나 다 그럽니다. 다. 예, 제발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 잘 믿고 하나님 잘 경외하고 자기 영혼을 위해서 신앙에, 예, 자신, 신앙을 자신의 인생의 중심에다 두고 살아가시기를 예, 바랍니다.